우리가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믿으며 또한 다른 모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 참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또 모든 도우심과 충만케 하심을 얻게 됨을 주님 앞에 고백하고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저희가 그럼에도 저희의 마음을 고요하게 할 줄 모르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지 못하고 주님께 저희의 필요를 겸손하게 아뢰지 못할 때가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시고 저희가 주님을 붙들 수 있도록 항상 마음을 고요하게 하며 주께 집중하는 자들 되도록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침 시간만큼이나 주님 그렇게 하기가 좋은 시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아침마다 주님께 나와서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 주께 집중할 때에 시끄러운 삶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의 마음을 주님의 그 귀한 영광의 얼굴에 고정시켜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먼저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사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에스겔 계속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장입니다. 27절부터 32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27절 읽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아멘.
네, 어떻게 보면 앞에서 저희가 보았던 다른 말씀들과 그리고 다른 말씀들과 이렇게 매칭이 되는, 어떻게 보면 다시 반복이 되는 말씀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렸더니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조상들에게, 지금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에서 지금 유수 생활을 하고 있고 포로 생활을 하고 있고 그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하고 계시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들이 범죄하여서 하나님께 욕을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도 아마 말씀을 드렸을 텐데, 하나님께서 항상 무엇을 하실 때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하신다라는 말씀을 항상 덧붙이십니다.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일들을 행하실 때 항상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뜻입니다. 더 쉽게 표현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더 널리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질 수 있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탁월하시고 귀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신지가 모두의 입술을 통해서 고백되고 찬양될 수 있기 위하여서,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더 영광을 받으시죠. 그런 것들을 통하여서, 그런 것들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일을 하십니다. 근데 죄라는 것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기는 것만이 아니라 그걸 어김으로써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그 방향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아이가 집 바깥에 나가가지고 멋대로 행동하면, 아유, 쟤는 엄마 아빠가 누구길래 라고 하면서 이제 가정교육 욕을 먹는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어릴 때부터 많이 듣죠. 정말 그거랑 꼭 어떻게 보면 맞는 표현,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결국 백성들을 통하여서, 자기 백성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에서 사람들이 아이들 보고 아우, 누구 아무개는 너무 가정교육도 잘 받고 이래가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착하구나. 야, 부모님이 어쩜 이렇게 훌륭하게 가르치셨을까? 이렇게 하면서 본 적도 없는 부모님을 막 찬양하게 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통해서 그런 영광을 받으시길 원했고, 반대로 백성들이 죄를 지은 것은 이제 하나님에게는 그분의 영광에 먹칠을 하는, 욕되게 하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이 이스라엘 조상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했길래 하나님께서 욕되게 하였다고 표현하시는지 계속 이제 말씀해 주십니다. 약속의 땅으로 조상들을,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인도하셨는데 문제가 뭐였냐면 28절 중반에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상숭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우상숭배는 굉장히 명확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야 과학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긴다라고 했을 때 이제 진짜로 다른 종교를 가지는 케이스가 많다기보다는 무신론자들이 많아졌죠, 이제는. 그래서 신이라는 존재, 그리고 초자연적인 현상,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그냥 아예 밀어버리고 안 믿고 눈에 보이는 게 다야 라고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 시대이긴 하지만 이 얘기는 이제 좀 이따 하고요. 그 당시에는 신은 당연히 모두가 믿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경배해야 되는 사람들이 이제는 엉뚱한 것들을 신으로서 섬기기 시작했던 거죠. 거기에는 높은 산과 무성한 나무들과 같은 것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그것들에게 제사를 드렸고, 그리고 하나님을 정말 화가 나게 하는 그런 제물들을 이 나무와 그리고 산을 향해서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향도 피우고 그리고 전제물도 부어드리고요. 그러니까 전제물이라는 것은 포도 농사를 지은 이후에 포도에서 난 포도주나 주스 같은 거를 이제 이렇게 부어서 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이 사람들이 산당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산 높은 곳에다가 이제 장소를 만들어서 거기에 가서 그 우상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바마라는 말로 불렀는데, 이거 지금 하나님께서 비꼬는 의미로 이제 말장난을 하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바마라는 것 자체가 바가 이제 다닌다는 것이고 마가 무엇이냐라는 뜻이다라고 아마 여러분 성경에도 적혀 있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디를 다니느냐라고 그 이름 자체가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약간 비꼬듯이 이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산당을 너무 귀하게 여기면서 거기서 제사도 드리고 막 그랬는데, 사실 그 이름 자체가 어디로 다니느냐라는 이름인 것처럼 도대체 너희들은 무슨 정신으로 어디를 가서 무슨 짓을 하고 다니는 거냐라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산당에 가서 이런 일들을 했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이들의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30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에 나와 있는 사람들 그리고 예루살렘에 남아 있는 사람들 보니까 옛날 조상들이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야, 너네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내가 그렇게 선지자들을 보내가지고 책망하고 그리고 돌이키고자 하고 그리고 심지어 많은 진노를 하였던 것을 너희가 본 적이 없느냐. 왜 똑같은 행동을 하려고 하느냐. 너희들도 스스로를 더럽히느냐, 그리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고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라고 얘기하시면서 이제 이들의 이 참 악한 그 모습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겠고, 그래서 얼마나 용납하지 않으실 거냐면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질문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 자체를 아예 용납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니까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요, 저희가 역시나 몇 가지 좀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사실을 저희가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하나님과 우리는요, 언약 관계를 맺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영광이랑 하나님의 영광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랑 너희는 내 아들, 딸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고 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와 약속하심으로써 스스로를 묶으신 겁니다. 사실 하나님이 손해죠. 그죠? 하나님이 손해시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받기 원하시는 것 자체가 하나님한테 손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이것을 묶으셨습니다. 우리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 너네 포기 안 한다. 우리 입장에서도 약간 당황스러운 거죠. 우리는 보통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하기 싫은 거 시키면서 고생시키려고 괴롭힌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괴롭히는 하나님을 자꾸 도망가려고 하는 마음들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랑 내가 원하는 게 반대다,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우리도 모르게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맨날 내가 원하는 거 못하게 하시는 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경우가 참 많은데 하나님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잡아당기는 이유가 뭐냐면 당신의 길로 오라고 훈련시키고 책망하고 때리고 심지어 때로는 큰 벌을 내리셔서라도 돌이키게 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삶을 이끌어 가고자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당신의 영광과 우리의 영광이 묶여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우리에게 사실 축복입니다. 그렇죠? 우리에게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어떻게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이 땅 가운데서 잘 살아도 우리 스스로 영광을 이 땅 가운데서 얻는 것으로 만족할 뿐이지 도저히 이 땅에서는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어떻게 누리면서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우리가 안 좋은 마음으로 생각하면 아유, 나는 저렇게 살 생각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끌어당겨가지고 내 인생을 참 고달프게 하시네. 나는 하나님 영광 같은 거 필요 없는데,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올바르게 이 상황을 보게 되면 아, 정말로 너무 감사하구나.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가 얻을 수 없는 영광을 나를 당신의 자녀 삼아 주심으로써 허락해 주시는 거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두 번째로 저희가 깨닫게 되는 거는요, 여기서 이제 이 사실을 깨닫고 나면 저희의 죄가 무엇인지를 새롭게 보게 되죠. 죄라는 것이 그냥 하나님한테 나쁜 짓을 하고 하지 말라는 걸 해서 바보같이 벌 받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죄를 짓는다는 것 자체가 나의 영광을 발로 차버린다는 뜻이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죄라는 것이 결국은 하나님을 깊이 있게 사랑하는 사람은 죄를 짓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이거를 죄를 지으려고 하면 결국 하나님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이렇게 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욕먹으실 텐데, 내가 하나님을 욕보이는 건데, 내가 그럴 순 없지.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높아져야 나의 영광도 드러나는 것이고 나도 기쁠 수 있고, 그런데 내가 이걸 반대로 할 이유는 전혀 없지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말씀 통해서요, 또 한 단계 좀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우상에 대한 생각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를 했거든요. 근데 우상 숭배를 할 때 하나님께서 이 스토리를 짧게나마 설명을 해주시면서 우리한테 진짜 우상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상을 오늘 말씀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백성들을 데리고 들어가셨는데 거기에 있는 높은 산과 무성한 나무를 가지고 이들이 경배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냐면, 그냥 단순하게 다른 신을 섬겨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하나님으로 바꾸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그 땅에 있는 무성한 나무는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복이죠. 그죠? 복입니다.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원래 이들에게 전혀 속한 것이 아니었는데 하나님이 거기 데리고 가서 그 땅을 주시고 그 땅에 있는 무성한 나무들을 주신 거죠. 선물로. 높은 산 위에다가 산당을 지었는데 경치 좋고 물 좋고 한 곳에 올라가서, 그죠? 등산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피크닉도 하는 게 뭐가 잘못됐겠습니까? 거기에서 아름다운 시간을 보내는 건 너무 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죠. 높은 산 오늘 나왔는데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었습니다. 뭐 전쟁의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더라도 외부의 침입으로서 막을 수 있는 요새의 역할도 해주고요. 여러 가지 의미에서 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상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그 선물을 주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라는 것이 그 우상이 그냥 사람이 나무를 깎아서 만들어가지고 희한한 형상을 만들어서 그 앞에서 절하고 막 냉수 돋아놓고 기도하고 그걸 위해서 막 헌금하고 제물을 드리고 이런 거 자체가 왜 그렇게 큰 심각한 문제냐면 그 존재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상을 숭배하게 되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런 거죠. 엄마 아빠가 애한테 주려고 선물을 사왔어요. 근데 애가 그렇게 원하는 걸 사온 거예요. 뭐 게임기 뭐 이런 거 사왔어요. 엄마 아빠를 막 2년 동안 졸랐는데 엄마 아빠가 교육상 참고 있다가 한 2년 만에 애한테 사줬어요. 근데 애가 엄마한테 되려 화내는 거죠. 엄마, 2년 전에 사달라고 했을 때 버전은 이게 아니잖아. 그죠? 지금은 시간이 지나가지고 지금 latest 버전이 나왔는데, 최신 버전 나왔는데 지금 이거 옛날 거 세일한다고 나한테 사오면 어떡해? 라고 말해서 막 화를 내요, 애가. 이거는 사실 이 아이의 마음이 어디에 가 있는 겁니까? 부모 마음을 모르고 게임기에 완전히 꽂혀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게임기를 좋아하는 자기 자신의 마음에 더 꽂혀 있는 거죠. 그래서 엄마 아빠의 사랑이나 그런 거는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체만으로 이제 막 그런 거죠. 근데 막 예를 들어서 거기서 엄마 아빠가 그래 미안하다 그러면서 또 사줬어요. 새로운 버전을. 근데 얘가 하루 종일 그것만 하는 거예요. 아빠가 직장 갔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인사도 안 해요. 엄마한테 막 소리 지르면서 나 이거 게임 끝판 캐야 되니까 빨리 밥 해줘 라고 하면서 식사 시간에 식탁에도 안 오고 엄마를 막 식모처럼 부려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냐면 일단 본인한테 이득이 아닙니다. 그죠? 왜냐하면 자기는 아직 어린아이거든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의 돌봄 아래에서 있어야 하는 존재인데 스스로가 마치 이 게임기가 자기 인생 책임지고 있는 것처럼 거기에 완전히 빠져가지고 살면서 마치 엄마 아빠가 필요 없어도 내가 살 수 있는 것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본인이 성장해야 되는 곳에서 성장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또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부모님을 욕보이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부모님이 처음에는 참아줍니다. 그렇죠? 사랑하는 마음이 크니까 아 그래, 그래도 우리 아들 기분 좋으라고 사준 건데 처음에 좀 잘못 사왔으니까 미안하다 이러면서 이제 바꿔줘요. 근데 얘가 계속 그거에 빠져가지고 오히려 부모를 무시하게 되면 부모의 사랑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내가 도대체 이거 왜 사준 거지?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보고 저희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깎아 만든 물건이 없다고 해서 우리한테 깎아 만든 우상, 우리가 다른 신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일날 예배 몇 번 빠지고 뭐 이 정도 수준에 대해서만 우상숭배라고 생각을 하게 된다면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우리 삶 가운데에서 있을 수밖에 없는 우상을 식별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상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요. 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그걸 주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거구나. 엄마 아빠 나 즐겁게 하라고 이렇게 좋은 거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신 이것이 내 인생을 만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주신 이것에 내 인생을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만큼 사용을 하는 거죠. 주신 것을 좋다고 여기고, 그리고 엄마 아빠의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엄마 아빠의 다른 말씀도 더 잘 듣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주신 선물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주님을 더 깊이 따라가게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계속해서 훈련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상을 올바르게 식별을 할 때에서만 비로소. 그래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저희 삶 속에서요, 이런 우상들이요 분명히 있습니다. 훌륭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우리 안에 죄성이 아직 남아있다라는 뜻이 무슨 뜻이냐면 바로 우상을 자꾸 만들려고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표현으로 바꿔보자면 자꾸 하나님의 선물에 눈을 고정시키려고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우상을 계속해서 없애는 과정, 그러니까 또 다른 표현으로 우리의 눈을 선물보다 하나님 그분께 고정하려고 하는 노력은 매 순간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찬양할 때도 우리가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조용히 예수께 나아온다라는 이 표현이 너무 중요한 것이요. 결국 우리의 마음을 잠잠히 하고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에 마음 빼앗기기 전에 하나님을 향하여 먼저 우리의 마음을 집중시키고 고요한 가운데에 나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분이 누구신지를 인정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시간이 우리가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그리고 그분께 우리의 아픔을 아뢰고 우리의 필요를 아뢰고 우리의 하나님께서 더 다른 선물을 주시기를 원한다면 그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하나님한테 아뢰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님께 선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좋은 겁니다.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우상숭배에 대한 것만 딱 듣고, 아, 그러면 하나님한테 내가 필요를 기도하는 건 수준이 낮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주기를 기뻐하시는 부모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기도하는 건 좋은 겁니다. 그거는 해야 됩니다. 안 하는 게 오히려 문제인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그 선물에 마음을 빼앗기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기도할 때 하나님, 제가 선물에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저에게 이런 필요들이 있습니다. 주님 아시죠? 근데요, 저는 사실 이만큼 원해요. 근데 주님이 가장 좋은 방식으로 주실 거라고 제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만큼 어느 때에 누굴 통해서 어떻게 주시든 저는 달라고 기도는 할 테니까 주께서 허락하시는 만큼 저한테 허락해 주십시오. 근데 저한테 정작 중요한 건 주님이니까 주께서만 주시기만 한다면 저는 감사함으로 그것을 잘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께로부터 저의 눈을 거두지 않겠습니다. 제가 눈 뺏기지 않겠습니다. 이 선물에. 그러니 주님 저 도와주십시오 라고 저희가 그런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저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 말씀 보았던 것처럼 당신의 영광을 빼앗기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당신의 영광을 우리를 통하여서 드러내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나 온 땅에 뭐가 드러나는 겁니까? 와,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기도했더니 필요한 걸 주시네? 근데 저 사람이 세상에 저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면 주신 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네? 그죠? 그것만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도 드러났고 우리가 하나님을 선물보다 더 사랑한다는 것도 드러났고 그 모든 게 함께 드러나니까 우리 모두가 윈윈이죠. 함께 해피한 거죠. 그리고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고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굉장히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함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먼저 오늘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들은요, 살짝 뒤로 조금 밀어놓고 지금 먼저 기도할 때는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추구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좀 고요히 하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을 바라는 기도를 먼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